아까 연회장에서 만난 쿠키군요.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
난 용감한 쿠키라고 해.
만나서 반갑습니다. 혹시 어느 왕국 소속의 쿠키신가요?
쿠키 왕국에서 왔어. 지 얼마 안 됐지만 굉장히 살기 좋은 곳이야.
그렇군요. 그럼 그곳의 왕은 누구십니까?
왕은 없어.
그럼 소득 수준은요?
다들 행복해.
그렇습니까? 어떤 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우린 모두 바쁘게 일해. 빵을 굽는 쿠키, 양털을 모으는 쿠키, 각설탕을 캐는 쿠키, 케이크 괴물과 싸우는 쿠키도 있어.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고.
그거 참 멋지네요. 정말 흥미로운 곳인 것 같습니다. 혹시 바닐라 왕국은 처음이십니까?
아니, 예전에 이곳저곳 돌아다닌 적이 있어.
잘 됐군요. 그렇다면 내일부터 저에게 왕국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바닐라 왕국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데 아무래도 처음이라 조금 낯설어서요.
<laughs> 그건 어렵지 않지. 나한테 맡겨둬.
정말 고맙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뵙도록 해요.
이게 누구야? 용감한 쿠키잖아?
안녕. 블랙 레이즌 맛 쿠키가 여관에 가보라고 해서 왔어.
까마귀 둥지 여관에 잘 왔어. 여긴 바닐라 왕국에 찾아오는 손님들을 위해 우리 고향 쿠키들과 함께 만든 공간이야. 지금은 내가 주로 이곳을 관리하고 있어. 까마귀 깃털로 만든 푹신한 침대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 쉬었다 가도 돼. 이렇게 풍요롭게 살게 된 것도 다 네 덕분이니 특별히 코인도 받지 않을게.
우와, 정말? 고마워. 그럼 오늘은 좀 쉬려고 해. 하루 종일 바쁘게 돌아다녔거든.
얼마든지 푹 쉬어. 필요한 게 있다면 알려줘.